슈. 애들 너무 예쁘다. 어, 예뻐. 슈 닮아서 다 예쁘네. 어, 이렇게 예쁜데 안 담기네. 아기, 봐봐.
응.
얘 안 떴어? 안 떴네.
얘도 한쪽밖에 못 떴어.
다 떴어? 너 이거 봐봐.
다 떴지.
응. 아이, 예뻐. 고양이 다 됐네. 야, 왜 자꾸 너가 들어가 있냐고. 뭐 하는 거야, 이게? 슈, 자꾸 누룽이가 애들 보는데? <laughs> 졸려? 응, 눈을 하나밖에 못 떴네. 응? 봐봐. 아이고, 너도 눈 못 떴어. 언제 뜰 거야?
뭐야? 자는 거지? 어, 깜짝아. 응, 자, 미안해. 나가.
넘어진다. 다치고 있지?
응.
어머나, 봐봐.
아이고, 눈부셔?
Nope.
슈, 애 좀 내려줘. 울잖아.
음, 귀여워. 엄마 뽀뽀?
실로 시작하자. 실로 얘기야?
쟤 왜 또 저러고 있고? 미치겠네, 진짜. 얘들아, 뭐 하고 있는 거야, 이게? 머리도 못 감으면서 나가겠다고. 안 돼. 어? 아니, 얘들아, 잠이나 자.
Nope.
쟤 안 나왔어. 졸려, 왜 여기 있어? 미친 거 아니야?
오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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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, 이게? 어?
애들.
애들 무섭대. 뭐해, 여기서. 아, 슈가 쫓겨났잖아. 뭐해?
수도 있었어.
미쳤나봐. 쉬고 싶어? 엄마랑 쉴 거야. 쉬어. 누누 거 다 뺏어 먹으면 어떡해. 야, 너 끝까지 죽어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야? 너네 너무 착하고 예쁘다. 누누야! 뭐해? 꿈꾸나 봐. 음. 여기 올 거야? 여기 올 거야? 일로 와봐. 슈, 애기도 울어? 음. 누누야, 놀지 말고 일해. 딴청하는 거 봐. 일로 와.
착해. 싫어? 또? 아이고. 아, 싫어. 진짜 작아. 대박이야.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, 이거. <laughs> 엄마한테 해달래. 뭐해? 너 뭐해? 너 뭐해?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왜? 뭐 해달라고? 뭐 해줘? 뭐 해줘? 이거 다리가 기네. 아이고, 예뻐라. <laughs> 좋아? 오빠도 옆에 와서 같이 보자. 진짜 귀여워.
아니, 얘 자꾸 저거 해달라고. 이거 봐. 비행기 해줘?
아이고, 재밌다. 비행기다.
너무 무거워, 근데. 응, 그만해.
뭐 해달라고? 싸운다, 애들. 야, 싸우지 마. 얘들아. 좋아?
응,
무슨 냄새나?
꽃은 내놔.
와, 행복하겠다. 우와.